따라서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한번 따라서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예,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끝으로 세례 요한 출생에 관한 말씀은 이제 마감을 하게 되는데, 오늘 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이 두 절의 말씀을 이렇게 똑 떼어놨을까? 왜냐하면 동그라미에서 동그라미가 두 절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주 길게 우리가 말씀을 읽고 이제 그 말씀을 다뤘는데, 오늘은 딱 두 절밖에 안 되는. 근데 이 두 절밖에 안 되는 이 내용 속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 이렇게 말씀이 이게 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에는 이게 말씀을 읽으면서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나, 이런 거를 잘 읽어내고 들을 수 있는 눈과 귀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앞에 있는 내용을 한번 다시 총정리하면, 헤롯왕 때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그 있었는데 자식이 없고 나이가 많았다. 그러니까 이 헤롯왕 때 사가랴라고 하는 사람과 엘리사벳이 살고 있었는데 나이가 이게 많고 자식은 없었더라. 그런데 이 사가랴가 성전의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려고 제비를 뽑아서 성전에 들어갔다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그 사가랴에게 한 얘기가 뭐냐면, 너의 간구함이 들렸다. 사가랴가 뭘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 앞에 그 기도가 상달됐다는 거예요. 자녀를 달라고, 예? 자식을 달라고. 우리가 참 이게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예? 이 나이가 되도록 자식이 없는데 부끄럽습니다. 사람들이 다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하는 사가랴 엘리사 가정에 왜 자식이 없을까? 물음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시에 자식을 못 낳으면 그 축복을 못 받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조금 더 심하게 얘기하면 저주를 받았다고. 그러니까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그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겁니다. 그러나 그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자녀가 출생이 안 되는 이 문제를 놓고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 십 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이 고넬료가 무슨 기도를 하고 있었냐?
그게 안 되는 기도 제목이에요. 유대인이 어떻게 이방인의 집에 와요? 유대인은 이방인의 집에 오지 않아요. 근데 고넬료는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인 자기 집에 와서 말씀을 전해주는 것을 듣고 싶다. 아니 뭐 그런 기도를 해요. 그냥 밖에 나가서 유대인들이 말씀 전하는 거 듣지. 왜 꼭 자기 집에 와야 돼? 그런데도 고넬료는 믿음 생활을 아주 잘하는 분인 이방인인데 그 유대인 예수님의 제자 사도 한 분이 와서 우리 가정에서 복음을 전해줬으면 좋겠다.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는 현실적으로 안 된다고 생각하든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은 기도하지 않는데 고넬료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는 기도에는 제한이 없고 우리는 무엇인지 기도할 수 있다. 나이가 들면 이제 이제 포기해야죠. 근데 이 사람들은 포기 안 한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이 기도 제목은 기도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포기했다면 하나님이 너희 간구가 들렸다 이렇게 얘기 안 하셨겠죠. 그러니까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자식을 못 낳는, 못 낳기 때문에 늘 기도해 왔는데 늘 기도를 이렇게 쉬지 않고 하다가 드디어 하나님이 그 사가랴에게 네가 자식을 낳는다. 근데 그 너희 간구함이 들렸다 그러면서 내가 낳는 자식은 나실인으로 키워야 된다. 그리고 가브리엘 얘기했어요. 한마디로 자식을 낳거든 그 세 가지, 독주를 마시게 하면 안 되고 머리를 자르게 하면 안 되고 부정한 거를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게 나실인의 규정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별된 사람으로, 헌신된 사람으로 이 아이를 키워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키우는 방법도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다시 오리라고 예언한 엘리야, 엘리야의 심정으로 와서 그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일로 쓰임받는 사람을 너희 가정에서 타, 태어나게 한다. 그러면은 아멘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사가랴가 또 대답해요. 내가 나도 나이가 많이 들고 우리 아내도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그 자식을 나, 낳을 수가 있다는 겁니까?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십일 장 십팔 절 사가랴가 천사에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십팔 절 한번 읽어봐. 일 장 시작. 사가랴가 천사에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 가정에 자식을 준다 그런 소식을, 기쁜 소식을 전하라는데 기뻐하지는 않고 뭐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 이야기하니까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하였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내가 안 믿어서 내가 내 입을 그냥 그 부정한 입술을 그냥 봉해버리겠다고. 어디서 그런 불경스러운 말을 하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경스러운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래도 하나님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가정에도 똑같은 일을 성경 찾아보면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에도 자식을 준다 그러니까 나도 나이가 들어서 늙고 아내도 나이가 들어서 늙었는데 어떻게, 아니 백 세가 되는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낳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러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가정도 백 세 때 자식을 이렇게 주셨던 것처럼 요 사가랴의 가정도 나이가 들고, 그러니까 사가랴도 나이가 들고 아내도 나이가 들고, 이 두 가지를 다 지금 누가가 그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하는 겁니다. 왜? 한 사람이 젊으면 또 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사가랴가 예를 들면 이십 대다. 예, 그리고 엘리사벳은 뭐 할머니다. 이러면 좀 뭐 또, 아니면 또 뭐 사가랴는 나이가 들었지만 엘리사벳이 이십 대다. 뭐 이러면은 어, 그래 뭐 어떻게 닮으면 뭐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데 두 사람이 다 할아버지예요. 할머니입니다. 그 그래서 오늘 그 천사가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그러고 갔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첫 번째 말씀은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따라서 살아있는 믿음. 믿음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죽은 믿음이고 또 하나는 살아있는 믿음이고. 죽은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을 안 하는 것을 죽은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을 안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믿음이 있긴 있어요. 무슨 믿음이냐? 죽은 믿음인 겁니다. 믿음은 적은 믿음도 있고 큰 믿음도 있습니다. 적은 믿음은 역사가 안 일어나. 일어나도 그건 뭐, 그, 별스럽지 않습니다. 믿음은 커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은 커야 되고, 믿음은 살아있어야 되고, 믿음은 이게 병든 믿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죽은 믿음, 병든 믿음, 살아있는 믿음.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믿음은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거에 해당되냐? 살아있는 믿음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고 병든 믿음인데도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그냥 다 자기 거는 다, 다 그냥 좋은 거라고 이렇게 그냥 그 하는 경향이 있는데 잘 살펴보세요. 살아있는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 병든 믿음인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믿음은 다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도 믿음이고 병든 믿음도 믿음이고, 그 병든 믿음 반응을 잘못하는 거죠. 죽은 믿음은 아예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은 말씀을 듣고 반응을 하는 겁니다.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엘리사벳도 할머니, 사가랴도 할아버지, 이 두 사람이 무슨 마리아가 예수님 출생한 것처럼 성령으로 잉태하사 출생했을까요? 아브라함이 백 세나 돼서 부인은 생리가 이제 중단됐고 자기도 할아버지인데 그 가정에 성령의 잉태하심으로 예수님처럼 자녀가 출생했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이나 사가랴의 가정은 남자가 여자와 결합해서 부부간에 생긴 정상적인 임신을 통해서 자녀가 생산됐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사람이 생산되는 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남자만 있는데 여자가 출생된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은 남자만 만드셨잖아요. 아담만. 여자를 동시에 만든 게 아니에요. 아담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혼자 있어서 아유 쓸쓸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잠을 재웠어, 아담을. 그리고 갈비를 하나 뽑아가지고, 예, 그래서 갈비 쉬어봐 이게 하나가 오잖아. 갈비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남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담한테 이렇게 데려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없는데 그 여자가 출생을 했어요. 그게 하와가 출생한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여자만 있는데 남자는 없이 또 출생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남자가 없어요. 요셉과 약혼은 했지만 동침 안 했습니다. 요셉이 그래서 막 아내 데려오길 무서워했잖아요. 뭐야, 나하고 결혼도 안 하고 동침도 안 했는데 저 여자는 왜 배가 불러오는 거야. 그래서 헤어지려고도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데려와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그래서 마리, 마리아는 요셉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성령으로 인해 가지고 그 자녀를 이렇게 잉태했는데 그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죄 있는 피를 한 방울도 안 받았어요. 그냥 마리아의 몸만 빌린 겁니다. 자궁만 빌린 거지 그 이상도 그 이하. 그러니까 마리아의 그 피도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습니다. 자궁은 딱 하면 그 의학적으로 이게 그냥 안, 안 된다고 하더라고. 안 섞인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이 보면 근데 아브라함이나 사가랴의 가정, 이 가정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동침을 해야 돼. 그래야만 자녀가 생기는 거지. 동침을 안 하면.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자식을 준다 그랬으니까, 야, 우리가 좋은 날 잡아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이제 합방을 합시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동침을 하고 기다렸을 겁니다. 왜? 하나님 자식 준다 그랬으니까. 이 집도 하나님이 이제 자식을 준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었지만 우리가 이제 그 동침을 이제 합시다. 그래서 합의하에 동침하고 자녀가 생산된 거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뭐 여, 남자만 있는데 여자가 생긴, 여자만 있는데 남자가 생긴 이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 이건 일반적인 경우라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인 경우인데도 우리가 생각해. 나이가 들어가지고 두 아브라함이나 뭐 사가랴가 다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출산이 안 되는. 그래서 그런 가정인데 하나님이 낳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이라. 말씀에 반응하는 살아있는 믿음이라. 여러분도 믿음이 살아있는 건지 병든 건지 죽은 건지 확인해 보시고, 믿음이 병들었으면 고치시고 죽었으면 살리시고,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가정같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참 우리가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그러면 반응하는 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령께서 새벽 기도를 가라 그러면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우리 교회는 여태까지 제가 여기 목회하면서 계속 특별 새벽 기도를 했거든요. 특별 새벽 기도 정도 하면요 불이 붙어요. 새벽 기도에 불이 붙습니다. 새벽 기도를 뭐 이렇게 며칠 하면은 이렇게 그 습관이 안 되지만, 아니 이십일 일 정도 하면요 새벽 기도하는 습관이 붙어요. 그러면 또 그 중에는 야, 불이 붙었는데 새벽 기도 그냥 한 김에 그냥 계속 가라. 여기도 보니까 착한 분이잖아요. 이렇게 나와갖고 불이 붙었는데 그냥 불 붙은 김에 그냥 좀 달려가 봐. 그러면 아멘 그러고 와야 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안 들려줬을까?
뭐 들을 수 없다 그러면 답답하지만 성령님께서 야, 이십일 일 하고 어떻게 끝내냐. 그냥 한 김에 좀 더 달려가 봐. 막 달려가는데 탁 멈출 게 보이냐? 그냥 좀 더 가지. 이런 이야기를 했던 분들이 있을 텐데 듣고도 반응을 안 해요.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 반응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여기 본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어, 엘리사벳이 동네방네 나팔 불고 다녀야 되는데 아니, 숨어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 저기 막 자랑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임신을 했어. 그리고 막 하나님이 이렇게 아들을 주, 주셨어. 그리고 막 그리고 막 꿈 얘기하고 다니고 막 천사 왔던 얘기하고 막 동네방네 다니면서 막 이거 이거 보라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어, 이 사람들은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부끄러워서 창피해서 숨어 있었나? 이게 창피할 일이 아니죠. 자랑하고 다녀야 될 일인데 왜 그러면 숨어 있었냐는 거예요. 분명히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었다고 지금 누가가 우리에게 숨어 있는 사가랴의 가정, 드러내지 않는 사가랴의 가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걸 뭐라고 하냐? 기다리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가운데 좋은 믿음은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그래서 우리가 막 그냥 나팔 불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고 있는데 이제 다음 내일 내일 얘기지만 내일 얘기를 잘 보시면 그 가브리엘 천사가 이제 그 다음엔 마리아한테 가잖아요. 마리아한테 가가지고 이제 네가 은혜를 받은 자예요. 뭐 이러면 아이를 낳게 될 거라고. 내가 지금 처녀인데 어떻게 아이를 낳냐고 깜짝 놀래갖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이럴 수 있냐. 그러니까 가브리엘이 그때 자식을 못 낳는다고는 내 친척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됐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달째까지 아직 아무도 몰라. 왜? 숨어 있으니까. 창피해서 숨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드러내고 나팔 불고 자랑하고 다녀도 되는데 때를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 드러낼 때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걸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때는 이렇게 감추실 때도 있고 드러날 때도 있습니다. 가만히 기다리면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드러내서 알게 하시고 내가 나팔 불지 않고 다녀도 돼요. 예? 내가 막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천년만년 비밀로 덮어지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이 때가 되면 드러내서 영광을 받으시고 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뭐라냐? 기다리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는데 이 기다릴 줄 모르는 그 항상 우리는 조급해요. 서두릅니다. 왜 빨리 안 될까? 하박국도 하긴 뭐 기도했어요. 내가 이 뭐 언제 되는 겁니까 도대체? 어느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그러고 하박국 선지자도 그때 하나님이 하신 유명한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시간표에서 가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 우리는 그 때를 맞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로는 뭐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그러면서도 우리는 항상 조급해요. 항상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따라가는 것을 배우지 못하고 항상 그걸 잘했던 사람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은 정말 기다리는 걸 잘했습니다. 다윗이 이게 조급증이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사울 죽이고 아우 내가 그냥 왕이다 그래도 돼요. 왜? 백성이 다 만백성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싶어하고 왕이 됐으면 좋겠다고 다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러는데 뭐 그냥 내가 왕이다만 하면 됩니다. 왜? 백성들이 다 그러길 바래요. 사울은 저 아유 뭐 인간 같지 않은 사람이 되게 왕이 돼가지고 그리고 다 백성들이요 별스럽지 않대. 근데 때를 기다렸더니 야, 그래서 여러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여기 이십오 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봐요. 읽고 대지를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다 같이 시작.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이거 엘리사벳이 한 얘기죠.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예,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내가 자식을 못 낳아서 부끄러웠잖아요. 근데 수치스러웠잖아요. 근데 그거를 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셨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요, 감사하는 믿음이라 그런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감사하는 그 마음, 내게 일어난 일들을 감사로 받는. 그래서 우리가 그 신앙 가운데 가장 최고는 내게 일어난 모든 일을 감사로 받는. 감사는 범사에 감사지 반쪽 감사가 아닌데, 우리는 뭐 반쪽 감사는 다 잘합니다. 잘 될 때 감사하고, 뭐 성공할 때 감사하고, 뭐, 뭐 복 받을 때 감사하고, 뭐 그럴 때 감사 못하는 사람이 반대는 내가 막 힘들고 어렵고 뭐 안 되고 망하고 막 근데 우리는 그 반쪽까지도 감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사가랴의 엘리사벳의 가정이 이렇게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그러면서 그 감사하는 믿음을 지금 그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사가랴 엘리사벳의 가정의 자녀 생산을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들은 살아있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다. 오늘도 오늘 이 참 귀하고 참 훌륭한 한 가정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의 가정도 이렇게 복된 가정이 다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날마다 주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